안녕하세요. 행복어부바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매일 일 분씩 투자하시면 중풍과 치매를 예방합니다. 오늘의 준비물은 경침입니다. 경침. 여러분, 어, 우리 뒷목 있죠? 뒷목. 뒷목이 음, 뇌, 뇌, 우리 뇌 쪽으로 가는 혈들이 이곳에 다 모여 있어요. 이곳에 뒷목에. 뒷목에 모여 있기 때문에 뒷목만 잘 풀어줘도 여러분 중풍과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침 위에 여러분 뒷목을 딱 갖다 대세요. 경침 위에 뒷목을 이렇게 누우세요. 다리는 접어주셔도 괜찮아요. 네, 접어주셔서 어, 목에 경침이, 경침에 목이 누워 있, 있지요. 이 상태에서 여러분 어릴 때 도리도리 많이 하셨지요. 네, 이렇게. 그래서 제가 해볼게요. 자, 오른쪽으로 쭉 가세요. 오른쪽. 그 대신 귀 끝쪽으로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. 하나, 이렇게. 둘. 천천히 하셔야 돼요. 셋. 그리고 머리에서 압을 바닥으로 줘야 돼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서른 번, 삼십 번 하면 돼요. 이렇게만 해도 뒷목이 시원해집니다. 네, 그 다음은 경침을 이렇게 세우세요. 세우셔서 후두하근 자리, 머리 끝이 끝나는 데서 이, 삼 센티미터 올라온 자리, 이렇게 여기 이, 삼 센티미터 올라오세요. 머리가 끝나는 부분에서 올라온 자리에서 손을 경침을 딱 잡으세요. 잡고 도리도리 다시 끝으로 하나, 천천히 하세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저는 열 번 했는데 여러분은 어, 서른 번, 서른 번 하면은 됩니다. 그냥 목에 대고 서른 번, 또 경침을 세워서 서른 번 하면은 여러분 일 분 되겠죠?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, 여러분의 이 뒷목 있지요? 네, 스트레스를 인하여서 경직된 혈과 뭉쳐있는 근육을 경침으로 자극을 해서 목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. 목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면 여러분 목 쪽으로 가는 혈관들이 건강해집니다. 그리고 혈류들이 좋아지겠지요. 네, 그리고 뇌 피로가 감소됩니다. 이렇게 풀어주면 여러분, 여러분의 중풍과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일 분 투자하셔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